종교의 삼 대 요소는 뭔가요? 종교는 교주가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또 교리가 있어야 되고요. 경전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기독교의 경전은 뭐죠? 성경입니다. 바이블인데 이 성경은 다른 종교의 경전하고 다른 점이 있어요. 이건 베스트셀러 중에 베스트셀러예요. 여러분이 인터넷을 찾아보면 아시겠지만은 최근 한 삼십 년 동안 팔리, 이 팔린 바이블이, 성경책이 얼마 정도 됐느냐? 약 오십억 부가 팔렸어요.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십만 부만 팔려도 베스트셀러거든요. 백만 부 팔리는 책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런데 성경은 매년 수천만 부 이상이 이렇게 팔리고 있거든요. 우리나라에서만 해도 매년 대한성서공회에서 약 오백만 부의 성경책을 발행을 해서 보급을 하기도 하고 서점에 보급하기도 하고 또 이걸 또 수출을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많이 이 성경책이 팔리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성경책은 왜 그렇게 많이 팔릴까요? 그만큼 성경책은요, 어, 역사가 깊은 책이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이 성경책은 문학적인 가치가 있는 책이에요. 특히 영문학에서도 욥기 같은 그런 작품은 아주 수작으로 뽑, 예, 뽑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 하나님 말씀 그걸 떠나서 이 문학 작품으로도 굉장히 이게 빼어난 그런 작품이라는 거예요. 또 이 성경책은 인류 역사에서 가장 오래된 법전이 거기 있어요. 법, 법이 거기가 또 있습니다. 성문법이 여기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성경책은 그뿐만 아니라 우리 생애에 아주 그 교훈이 될 수 있는 전도서나 또 잠언이나 이런 말씀을 보면은 우리 인생의 교훈이 되는, 삶의 교훈이 되는 철학적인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성경은요 어떤 책으로 구성이 되어 있나요? 첫째로 역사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예언서가 있죠. 그 다음에 시가서가 있고요. 또 묵시 같은 게 있어요. 묵시. 그러니까는 하나님께 특별한 계시를 받아가지고 기록한 묵시가 또 있는 거고요. 또 거기에 있는 서간문, 이 편지글도 있습니다. 이렇게 성경은 참 다양한 장르가 거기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성경책, 베스트셀러 중에 베스트셀러인 이 성경책은 무슨 목적으로 거기 기록이 되었을까요? 역사적인 내용이 들어가 있지만은 역사책은 아니에요. 성경책은 시적인 문학적인 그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지만 문학책은 아니에요. 성경책은 예언자들이 예언을 한 내용이 있고 묵시가 들어가 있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단순한 미래를 예측하고자 기록한 책도 아니에요. 성경은 우리 삶 가운데 교훈이 될 만한 그런 엄청난 내용들이 거기에 들어가 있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도움을 주고자 혹은 삶의 어떤 감동을 주고자 기록한 책도 아니에요. 그럼 도대체 무슨 책이에요? 성경책 뭐, 뭐 때문에 기록한 거예요? 오늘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아주 유명한 말씀이 있어요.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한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어, 너무 중요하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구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아멘. 이건 굉장히 중요한 요절이에요. 이건 그 아동부 아이들도 이 성경 아마 요절로 외워야 될 거예요. 이거 이렇게 요절로 외워야 하는 거예요. 신학대학 입학시험 볼 때도요, 성경을 한 삼백 절 정도는 외워야 됩니다. 그런데 저 성경은 백 퍼센트 안 빠져요. 거기가 포함이 돼 있어요. 저것도 다 외워야 돼요. 못 외우면 시험 떨어져요. 굉장히 중요한 요절이거든요. 성경의 기록 목적이 무엇인가, 그걸 우리에게 말씀한 거죠. 성경은 뭐 때문에 기록이 되는 거예요? 너희들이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그러니까 영생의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성경은요.
참 우리 사람이 천년만년 살 것 같지만 그것도 아니더라고요. 제가 어렸을 적에 우리 집은 대가족이었습니다. 대가족이어서 한 증조 할머니도 계셨고요. 할아버지 할머니 계셨고 어머니 아버지 계셨고요. 그 다음에 고모들, 삼촌들 뭐 이렇게 살다 보니까 한때는 식구가 열다섯 명까지 살았어요. 우리 그 시골 교회가 조그만 교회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 식구들이 너무 많으니까 교인들 절반은 우리 식구였어요. 절반은. 그렇게 많았어요. 친척들까지 하면 더 많아요. 대가족이었거든요. 그런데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요, 한 분, 두 분 다 가셔버리더라니까요. 다 떠나시더라고요. 증조 할머니 돌아가신 것도 보았고, 할아버지 할머니 돌아가신 것도 보았고, 우리 어머니 아버지 돌아가셨고요. 우리 작은아버지 두 분이 있었거든요. 근데 한 분은 육이오 때 참전용사로 자원해가지고 돌아가시고 전사하시고, 또 한 분도 우리 작은아버지 돌아가셨어요. 그 다음에 우리 고모들이 다 해서 다섯 명입니다. 고모가. 근데 고모 딱 맨 밑에 고모 딱 한 분만 남고 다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얼마 전에 사실 저는 광주에 갔다 왔거든요. 지난주에 광주에 갔다 왔어요. 저의 그 처형이 돌아가셨거든요. 백혈병으로. 믿음이 참 좋으신 교회 권사님이셨는데, 충성자였는데 결국 그 백혈병으로 투병 생활 하시다가 이겨내지 못하고 결국 세상을 떴어요. 그래서 그 제가 그 장례식에 참여했다가 왔거든요. 새벽기도 인도 제가 하려고 그냥 돌아가셨다는 말씀 듣고 바로 쫓아가가지고, 아, 운전을 한 열 시간을 했나? 열한, 열한 시간 했나? 하여튼 뭐 장례식을 마치고 이렇게 돌아오는데 마음이 좀 굉장히 허전하더라고요.
또 갔다 오자마자 또 어떤 분이 또 돌아가시, 우리 교회 다녔던 분이 돌아가셔가지고 그분이 그 저한테 일주일 전에 전화가 왔거든요. 돌아가신 분이 전화가 와가지고 목사님 저 아시죠? 안무아무개 권사예요. 제가 봉천교회 다니다가 다른 지역으로 이사 가서 이 교회 저 교회 다녔는데 제일 못 잊을 교회가 봉천교회더라고요. 저는 목사님에 대한 아름다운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을 이 오라버니 같이 그렇게 제 마음속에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지금 병원에 있는데 아무래도 오래 못 살 것 같아요. 장에 구멍이 뚫려가지고 그걸 이제 이식 수술을, 다른 장 부분을 잘라가지고 이식 수술을 하는데 붙지를 않네요. 수술을 했으면 상처가 아물어야 되는데 붙지를 않아요. 네 번 수술을 했는데 실패했습니다. 이제는 아무래도 갈 날이 가까운 것 같으니까 목사님, 지금 현재는 내가 봉일천교회 안 다니지만 다닌 교회가 있지만은 그 교회에다가 장례식을 맡기고 싶습니다. 그러니 목사님이 나 떠나는 마당에 마지막 예배 드려주시고 입관도 해주시고 그렇게 장례를 좀 해주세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더니 한 일주일 정도 지나서 세상을 떠났어요. 그 유언대로 제가 가서 입관도 하고 장례를 했죠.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냐면은 제 주변은 이렇게 우리 가족들뿐만 아니라 수많은 분들이 이렇게 한 분, 두 분 떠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이제 제 차례도 점점 임박해 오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가끔 스쳐갈 때가 있어요. 머지않아 제 차례도 오겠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약속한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은 영생이에요.
이 세상에서 숨이 끊어지고 떠난다고 해서 그걸로 끝난 게 아니고 믿는 사람들에게는 영생을 주시겠다고 약속한 거거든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영생이라는 말은 영원히 산다는 거 아니에요. 영원히 산다는 거. 그 중요한 약속을 하신 거예요. 그러면 영생은 어떻게 해서 주어진가? 원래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아니, 영원히 죽은 상태였어요. 그런데 이런 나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시금 살려내신 거죠. 그리고는 영생을 주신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 죽는 거 아니에요. 아까 그 어떤 우리 교회 다녔던 분이 아무래도 오래 못 살 것 같다고 장례식 좀 해달라고 유언하고 일주일 만에 세상을 떴는데, 중요한 사실은 그분은 영생의 소망을 품고 있었다는 거예요. 영원히 산다는 거, 이게 중요해요. 그런데 누구를 통해서 영생을 주셨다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와 허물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돌아가심으로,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믿는 우리들에게 영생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영원토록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사신 분인데 믿음으로 우리가 그분에게 접붙임을 받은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원한 생명이신 주님께 우리가 믿음으로 붙어버린 거예요. 아주 접을 붙여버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영생을 얻게 된 거죠. 그래서 오늘 여기 말씀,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내게 대하여, 예수님에 대하여 증언하는 거란 말이야. 예수님을, 예수님의 무엇에 대해서 증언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예수님의 선재론, 예수님은 영원전부터 계셨다는 거. 그걸 성경에서 얘기하고요. 또 성경에 무슨 얘기예요? 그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거. 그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과 함께 천지 만물을 지으신 분이라는 거. 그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나를 대신하여 고생 고생 많이 하시고 매맞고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거.
그리고 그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부활하셨어요. 죽음의 권세를 물리치고 부활하셨다는 거. 또 성경에 뭐가 기록되어 있어요? 또 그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신령한 몸으로 구름을 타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고, 거기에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며, 거기에서 만물을 통치하시고, 거기에서 우리의 앞으로 살 있을 곳, 영원한 새 하늘과 새 땅을 준비하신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이 땅에 다시 우리의 그 구원받은 영혼들을 데리고 재림을 하신단 말이에요. 재림하신다는 건 뭘 의미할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부활에 참여하게 하시려고 재림하신 거고, 불신자들에 대해서는 심판하시기 위해서 재림하신 거죠. 이 일이 끝나면은 천년왕국, 천년왕국 시대가 진행이 되고, 그리고 주님이 예비하신 새하늘과 새 땅, 영원한 천국에 우리를 데리고 가시는 거죠. 자, 여러분, 예수님에 대해서 오늘 여기 증언했단 말은 예수님의 이런 어, 영원 전부터 계신 예수님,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예수님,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 성령으로 잉태하신 예수님, 나를 위해서 십자가의 죽음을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 승천하시고 우리의 있을 곳을 예비해 놓으시고 다시금 재림하실 그 예수님, 그 예수에 대해서 기록한 말씀이란 말이에요. 아, 여러분, 창세기 말씀을 보세요. 예수님이 천지만물 창조하신 얘기가 나오잖아요. 예수님이 또 거기에 뭐라고 나와요? 여자의 후손으로 나오고요. 또 사람의 부끄러움을 가려주기 위해서 희생당하신 그 동물, 동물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아벨의 제사로 나타나기도 하고요. 또 멜기세덱으로 예수님이 나타나기도 해요. 거기에 그 누구로 나타나요? 죽도록 순종한 그 사랑받은 그 아들 이삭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또 그 예수님은 어떤 예수님이에요? 유월절 양으로, 그리고 칠대 절기의 제사로, 성막의 모든 기구 다 예수에 대한 예수 얘기 알고 보면 전부 다 번제단 물두멍 할 거 없이 뭐 금등대, 뭐 금향단, 뭐 무슨 떡상, 그리고 법궤 전부 다 예수 휘장 함으로 하물며 거기 그 지성소와 성소에 가려놓은 휘장도 예수님의 몸이라고 그랬거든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그 성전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쫙 갈라지게 된 거죠. 여러분, 광야에서의 반석에서 반석도, 반석도 뭐예요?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에 반석도 예수라고 그랬어요. 생수도 예수예요. 불기둥 구름기둥 다 예수예요. 다 예수. 모세, 선지자, 왕, 제사장을 대신했던 모세, 그 사람도 예수를 상징한 거예요. 그 모세에게 바톤을 이어받아가지고 가나안 땅에 들어갔던 여호수아도 예수를 상징한 거예요. 또 그 그가 만났던 군대장관도 예수예요. 여호수아라는 말이요, 히브리어로 구원자라는 말이고요, 예수라는 말 그 자체가 헬라어로 구원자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호수아나 예수나 뜻이 똑같아요. 그 예수예요. 아, 예수, 예수에 대한 얘기 다 이렇게 성경에 대해서 다 얘기하면 시간이 너무나 없어요. 이거 몇 시간도 좋아요. 다 이거 설명하려면은 아마 한 삼 일 밤, 오 일 밤을 세워야 돼요. 그래서 이 성경을 약탕기에다가 넣어가지고 그 다음에 꺼내가지고 이 성경책을 약탕기 이제 그 약을 짜듯이 확 비틀어서 짜면은 뭐가 나올까요? 예수의 피가 툭툭툭툭툭툭툭 떨어져요. 성경책은 오직 예수, 예수에 대한 얘기지 철학적인 얘기, 뭐 역사적인 얘기, 뭐 무슨 도덕과 윤리에 관한 얘기, 법에 대한 얘기, 어떤 묵시에 대한 얘기, 예언자들의 예언, 그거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가 당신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예수가 당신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었고 영원한 생명을 주셨으며, 우리가 영원토록 주님이 함께 살기 위해서 새하늘과 새 땅을 준비하러 가신 거란 말이에요. 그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언제나 예수에다가 초점을 맞추고 거기 읽어야지. 아, 성경에 좋은 말 있다더라. 성경에 무슨 뭐 내 삶에 유익이 될 만한 좀 내용 좀 읽어봐야지. 나 착한 사람 되기 위해서 성경 읽어야지. 그렇게 읽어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거기에서 예수님을 만나야 돼. 이 성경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일 절까지 온통 예수님이 그냥 분주하게 활동하는 그런 내용들이에요. 살아 역사하는 내용들이에요. 성경은 죽은 책이 아니에요. 그래서 살아있는 책.
어느 날 구원파 믿는 사람이 나한테 구원받았냐고 물어보고 나 구원받았다고. 언제 받았냐고 그러더라고요. 정확하게 내가 언제 받았는가는 모르겠다. 나는 모태신앙으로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내가 교회를 다닌 사람이라 그건 정확한 시간은 날짜는 모르겠다고. 에이, 그럼 구원 못 받았네요 그러더라고요. 왜 내가 구원 못 받았냐? 구원받은 표를 내놔보세요 그러더라고요. 구원받은 표? 아니, 대학교 나왔으면 대학교 졸업장이 있을 거고 서울 가려고 뭐 비행기 티켓 끊었으면 티켓이라도 보여줘야죠. 보여줄까? 나는 성경 말씀이 예수님이 나에게 구원을 주시겠다고 약속한 책인 줄을 믿고 있어. 믿는 자는 구원받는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나는 구원받은 거야. 아멘. 성경이 구원받았다면 받은 거지. 그 외에 누구 말을 더 들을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성경이 믿는 사람 구원받았다면 받은 줄로 알아야 되고, 성경이 구원 못 받았다면 구원 못 받은 줄 알아야지. 또 누구, 누구한테 말 들으러 갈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 사람한테 제가 그랬어요. 예수님이 예수 믿는 나가, 내가 구원받았다고 얘기하는데 어떻게 해서 네가 무슨 자격으로 구원을 못 받았다고 얘기를 해? 네가 예수님보다 더 높아? 하나님보다 더 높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많은 그 영적인 체험을 하기도 합니다. 신비로운 체험을 하기도 해요. 어떤 치유의 역사도 능력도 체험해요. 뭐 여러 가지 성령의 은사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잘 들으세요. 고린도전서 사 장 사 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했냐면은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했어요. 기록된 이 성경 말씀을 넘어가지 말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는 이 말씀이 가는 곳까지 쫓아가야 돼요. 그리고 이 말씀이 멈추는 데 가서 딱 멈춰야 돼요. 성경 그 이상을 알려고 노력을 할 필요도 없는 거고, 성경 그 이상의 신비로운 체험을 절대와 진리화 시켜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그게 신비주의예요. 자칫 이단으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 뭐 이상한 걸 듣고 혹은 체험했으면 언제나 그걸 성경을 통해서 성경의 잣대로, 이 성경을 캐논이라고 그러거든요. 캐논이라는 말은 잣대란 말이에요. 잣대가 있어야 이게 정확하게 기준이 있는 거 아니에요. 딱 재, 재보면 이게 길이가 몇 센치인지 이렇게 알잖아요. 무게가 얼마인지 다 알고. 그렇게 이렇게 알, 이게 이 캐논이에요. 성경을 캐논이라고 그래요. 캐논. 기준이란 말이에요. 기준, 잣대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성, 뭐 어떤 내가 어디서 이상한 소리를 들었다든지 신비로든 하여튼 신비로운 뭔가를 체험을 해서 영적인 체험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게 내가 올바로 체험했나, 정말 이게, 이게 바로 내가 믿, 믿어야 할 건가 안 믿어야 할 건가, 그걸 판단하려면은 성경으로 돌아가야 돼요. 성경이 교과서예요. 성경으로 돌아가야 돼요. 그, 그, 나, 내가 성경이 좀 실력이 부족해가지고 그 잘 모르겠다, 이거 애매모호하다. 그러면은 빨리 목사한테 물어봐야 돼요. 목사. 자기 나름대로 그냥 대충 상상을 초월해서 그냥 막 그냥 이것저것 대충 정의를 내리거나 받아들이거나 거부하거나 하지 말고. 그렇잖아요. 목사가 있잖아요. 목사. 성경 교사 아니에요. 목사가 성경 거기 선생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막 이상한 거 내가 꿈속에 봤다든지 환상을 통해 봤다든지 뭐 그냥 내가 갑자기 기도하다가 쓰러져서 천국을 보고 하는데 이게 도대체 뭐냐, 잘 모르겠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말씀으로 가야 된단 말이에요. 기록된 말씀을 넘어가지 말라. 말씀이 가는 곳까지 따라갈 것이며 말씀이 멈추는 데 가서 멈추고 그 말씀으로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얻고 그 말씀으로 주의 사랑을 느끼고 그 말씀으로 내 신앙이 성장하고 그 말씀으로 순종함으로 주님이 기쁨이 되고 그 말씀 붙들고 마지막 이 세상 떠날 때 천국에 입성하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오늘도 말씀을 주셨습니다. 너희가